김로하티비인데 오늘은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김로하티비인데 오늘은 네, 잼못타죠? 저가 저번 영상 그 보라색이라고 했던 거 있는데 이제 이제 저도 보시면, 아니 저가 생각하기에는 잼못타도 쉬운 거 같아요. 왜냐면 빨리빨리 보라색 하거든. 하기만 하면. 근데 좀 시간이 걸리긴 해요. 아니 민트색이 그 떨어진 곳 있죠. 그 회오리도 방금 깼거든요. 근데 그 다음을 못 깼어. 그 민트색 그 파파파파파파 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사다리를 못 타갖고 네, 떨어졌습니다. 방금 보라색이었죠? 보라색으로 그냥 떨어져 버렸는데 다행히도 보라색으로 떨어져가지고 저가 떠 많이 떨어지면 망하는 거예요, 그냥. 어, 바로 녹화 끄고 밥 먹으러 가면 됩니다. 밥은 이미 먹었지만 밥 먹으러 가는 건 아니죠. 그냥 끄고 게임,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라색 갈 때마다 녹화를 킬 거예요. 검은색 갈 때까지, 검은색 가고 소파에 갈 때까지 할 겁니다. 도전은 이어갑니다. 이제 잼못타도 쉽기 때문에 쉽게 검정색을 갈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흐아, 흐아, 너무 어렵다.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사다리를 타야지 잘 된다는 점. 오케이. 트롤짓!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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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트롤짓 끝. 오, 처음 오는 색깔. 아, 너무 회오리가 두껍네. 여기로 가면 되죠? 오야, 떨어질 뻔했어. 아니, 잠만, 이거 어떡하냐? 오야, 자동화면 돌리기. 오케이, 살았다. 너무 두꺼워요. 너무너무 두꺼워. 너무나 두꺼워. 오케이. 너무 무서워. 아, 진짜 이, 이번엔 갈 수 있겠는데, 검정색? 이제 나도 검정색을 가보자. 못 갈 것 같아요, 이러는 거 보니까. 코앞이야. 오케이. 검정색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진짜로 제발. 나 너무 무서워. 오, 살았죠? 아, 이 정도면 산 거야. 왜냐면 바로 밑으로 떨어졌거든. 이거는 좀 괜찮은 거예요. 괜찮은 성적. 근데 저 레이저는 닫고 가야 되는 거야? 아니면 괜찮, 안 맞고 갈 수 있는 거야? 자, 가볼까요? 내가 어디서 떨어졌더라?
아, 여기서 떨어졌구나. 이렇게, 오케이. 너무 이지. 이거는 어, 하드. 아, 제발 살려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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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맛있으면 또 먹이. 오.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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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색. 처음 오는 구간. 어어어어. 썸네일 각 뽑고 갈까요? 오호호, 오호호. 어, 아니, 어호호. 음, 나가지지만 말아라. 왼쪽 회오리인데 여덟 칸은 쉽죠? 따다따. 아, 겁나 어려운 잼못타. 나한테는 어렵죠? 어, 어, 떨어지는 줄. 여기서 떨어지면 망해요. 오, 오, 오. 어, 뭐야. 으. 으. 검정색. 아, 회색이구나. 회색 라면. 하나, 둘, 셋, 넷. 오, 됐다. 와, 나 떨어지는 줄 알았다. 저기는 점프만 안 하면 안 떨어지는 곳인가? 아, 찐걸음, 찐 검정만 가보자, 제발. 어, 뭐야, 아파트먼트네? 회오리인 줄 알았네. 와, 찐 검은색. 아니, 진짜 검은색. 회색이었고, 방금은. 죽거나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 아니, 이제 안 보여. 오, 아야, 아야, 아야. 어, 뭐야. 헛차. 내가 이게, 이게 바로 승리자. 뭐야, 어디가? 어, 여기구나. 저 여기 처음 오는 구간이거든요? 어, 어. 어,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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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가볼까요? 그런 뜻을 위하여 높이라니. 우와, 나 죽을 뻔. 어, 죽었. 어, 뭔가 시체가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오케이. 아니, 이거 어차피 낮은, 아니, 몇 칸인지도 모르겠는데.
자, 끝인가? 안 끝났네? 제발. 오케이. 오, 아야, 아야. 아니, 왜 이렇게 아파, 이거. 뷰티 플라워. 빨주노초? 아, 뭐야. 또 apartment? 이거, 이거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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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드디어 나도 여기서 억감만 안 당하면, 억감만 안 당하면, 억감만 안 당하면 돼. 그러면 나도 드디어 여기로 갈 수 있는 것이죠. 우와! 잼못타를 깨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다 따다 따다다다 따다다. 뭐야? 따. 어, 뭐야? <laughs> 얘 이상하게 앉아. 어, 뭐야? 어, 왜 뒤로 왔니? 버그인가? 따다다 따다다 따다 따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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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아니, 왜 밟으려고 해. 금못타는 못 깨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이제 급식 탈출, 응, 급식 탈출 안 할 거야. 어, 한참 말았어. 따다다. 그래도 나 잼민인데 이걸 깨네. 아, 너무 지금은 많이 남았기 때문에 한 이십 분 낼까? 그 말은 태초부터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진 좀 찍고. 벚꽃이랑 벚꽃은 안 나와도 되겠까? 따다따다 따다따다 따다다다다다다. 가볼까요? 마지막으로 태초에서 뭐야 뭐야 맞다, 여기서 주, 여기서 나오지. 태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죽, 아니 근데 태초, 아, 사요나라 해야지. 사요나라 보크노 베이베. 아, 에, 이스케러비 키노 그대로. 우와, 사요나라 깼다. 깼다. 깼다.
오,
깼다. 태초부터 올라갈까요?
다 깼다고?
난난난난난난나
벌써 다 깼다고? 방금
난난난난나. 이제 쉬워요, 이거는. 이제 이제 행복하구나. 몇 번 떨어질 거예요. 시작하도록 하죠. 태초 마을부터 검정색으로 올라가기. 회색, 회색 쉼표 검정색. 지름길 탈까? 근데 깨긴 깼는데. 오, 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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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죠. 지름길, 지름길까지 하면서 기분 좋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깼죠? 검정색. 검정색까지 왔습니다, 저는. 저 너무 기분이가 좋고요. 아니, 이 영상 많이 봐줬으면 좋겠는데, 왜냐면 내가 진짜로 나는 못 깼거든. 못 깨냐? 왜냐면, 왜냐면 나한테는 실력이 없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냥 한 거예요. 그냥 나는 검, 회색, 검정색? 거기까지만 올라가면 감사해야지. 근데 끝까지 올라가진다? 이거는 더블 더블. 오케이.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왔어요. 파랑색. 하나. 어! 이건 떨어진 거 아닙니다. 이거 어차피 재설정해도 위로 올라가질걸? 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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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돌아가면 안 돼. 음, 둘, 셋. 고! 우와. 이거를, 내가, 이거를, 내가 그, 날로 먹는 스테이지 타워가 아닌 것을 증명했다. 왜냐면 깼을 땐 날로 먹는 스테이지 타워 뿐이었었거든. 그 영상 안 올렸지만. 이제 방방이도 무서워. 점프! 오케이. 시간이 좀 많이 갈 거예요. 이것도 이제 안다 이거 못 갖고요. 내가 잼민이 탈출은 아니지만 일단 깨긴 깼다. 웬만한 사람들, 웬만한 내 학교 이 학년, 일 학년, 뭐 삼 학년, 사 학년 다 깨는 타워? 그건 아닌가? 음, 내 친구는 못 깨긴 했지만 반주는. 음, 초록색이고요. 아마도 이거 깬 거 지금 이제 그 다음에 깬 사람이 있을까?
아니, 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 초록색만 이제 그 가는 그 찍는 구간 있죠. 거기 너무 여기 그 어디냐면 그 노란색으로 가는 구간 있잖아요. 초록색에서 거, 그 구간만 가면 보라색 같다고 보면 돼요. 이 구간만 오면 노란색, 아니 보라색이 온 거예요. 잘 보세요. 어차피 이 회오리도 저 원래 최고 기록 어디였는 줄 알아요? 여기에요. 원래 최, 그 다음 최고 기록 뭐였는 줄 알아요? 민트색 회오리 거기에요. 튀어나온 회오리. 그 다음 최고 기록 어딘 줄 알아요? 바로 소파. 거기입니다. 제가 빨리 했어요. 되게. 내가 노란색만 해도 이제 내가 잘한다고 느낀 거지. 하지만 검정색까지 왔다 이 말입니다. 저한, 딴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저한테는 이게 믿을 수 없는 일이다. 벌써 노란색이죠? 근데 내가 두려웠던 구간이 있어. 여기. 근데 여기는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님, 아니, 여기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이제 보라색 왜 없니? 어, 생겼다. 점프하면 생기나? 아니네. 늦게 생기네, 이거 되게. 한 번도 안 떨어지고 보라색. 지름길 타봐? 에이, 노잼. 여기가 아니고요. 오버 떨어질 뻔했어. <laughs> 어차피 이거 어차피 검정색 가가지고 괜찮습니다. 떨어져도 지름길만 도전하면 되지. 이거는 자동화면 돌리기 때문이고요. 아, 진짜 레이저 너무 많이 돌아. 아, 좀 화나네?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저도 할 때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져서 이 결과가 나온 것이지. 몇 번 떨어져야지 할 수 있거든요. 한 여덟 번, 열 번, 스물 번? 그 정도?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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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점프. 오케이. 여기서 오케이. 자, 보라색 언제 가니? 아, 이제 지름길 타지 맙시다, 그냥. 왜냐면 지름길 어차피 나중에 연습할 거고 다음 영상으로 지름길 하는 거 보여드릴 거예요. 오, 그렇지.
지름길도 성공하면 좋잖아. 지름길 성공하고 검정색 가는 거. 내가 과연 또 검정색을 갈 수 있을까죠? 지금은? 지금은 그것이야. 딴 것에 집중하면 안 돼. 딴 영상에 집중하면 안 된다고. 근데 말은 해야 돼요. 딴. 두려웠던 구간 한 번도 안 떨어졌으니까 잘하겠죠? 오케이. 진짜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저기. 와, 여기는 떨어졌지. 하지만 안 할게요.